안녕하세요. 주의 백성의 강건함을 위하여 매일 밥 짓는 목사 김태양입니다. 말씀으로 밥을 지어 여러분 앞으로 가지고 갑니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29장 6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입니다. 아론의 제사장 위임식에 쓸 숫양에서 가슴을 떼어 주께 흔들어 바치는 예식을 하고 나서 그것을 너의 몫으로 가져라. 너는 그의 아들들의 제사장 위임식에 쓴 숫양 고기 가운데서 흔들어 바친 것과 들어올려 바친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놓아라. 위임식의 과정이 단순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제사장 된 이들을 향하여서 요청하신 것이 여러 가지이고 그리고 분명합니다. 먼저 속죄의 과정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해야 하는 일이 바로 속죄제입니다. 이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은 분명하게 선포하십니다. 속죄의 모든 원천이, 죄를 사함의 모든 원천이 하나님께 있음을요. 그리고 위임식에 참여하는 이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발을 떼어야 합니다. 거룩을 향하여 발걸음을 옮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시작되어짐을 분명히 선포합니다. 그 앞에서 죄인된 인생은 죽음을 경험합니다. 그것을 드러내는 것으로 숫양의 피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한 예식으로 사용합니다. 숫양의 피를 오른쪽 귓볼에 바르고 오른손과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관유와 함께 그들의 옷에 뿌립니다. 이는 이들이 위임식 숫양과 함께 죽었다는 의미입니다. 이 모든 일을 통하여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가볍게 여길 수 없는 일로 자신들이 부름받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결국 이 일의 목적은 하나님과의 회복입니다. 이 일이 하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속죄와 화목 그리고 헌신을 위한 일련의 제사들은 이래 동안 7일 동안 하나님의 명령대로 계속 반복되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제사장으로 위임되어 세워지는 과정이 얼마나 철저한 과정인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제사장들이 치루어야 하는 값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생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치른 값이 무엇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입니다. 우리를 위한 죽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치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하여서 치르셨습니다. 우리에게 임한 구원의 소식이 얼마나 엄중한가를 보여줍니다. 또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7일간의 위임식을 위한 음식을 하나님이 미리 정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모세에게는 요제로 흔든 고기를 미리 준비하십니다. 그리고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을 위해서는 제물로 바친 고기와 떡을 먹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것입니다. 7일 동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제사장들이 꼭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된 우리를 향하여 부탁하십니다. 먼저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관계를 정립하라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늘 공급하시겠다고요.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속죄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께 나아가 우리의 우리됨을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나아가 예수님과 함께 죽게 하옵소서. 늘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